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는 상당히 오랜 시간 만에 지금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문의들이 많이 오는 문제들을 영상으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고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기 위해 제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구미의 한 저수지에 나와 있고, 지금 펼쳐진 낚싯대는 지금 12대 낚싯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낚시를 하는 기법보다는 캐스팅을 주위로 오늘 영상을 찍을 거고요. 그동안에 제가 문의 받았던 내용들을 시원하게 한번 얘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낚싯대가 있어야겠죠. 낚싯대를 세팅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건 낚싯대의 선택입니다. 나에게 맞는 낚싯대를 선택을 하시고, 제일 중요한 줄길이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낚싯대의 성질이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찍어놓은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줄 길이를 뭐 3위대 기준 여기서 잡아라, 여기서 잡아라, 여기서 잡아라 하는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틀린 얘기입니다. 틀린 얘기라고 하는 거는 낚싯대의 성질이 다 틀리고 사람 몸의 팔 길이와 신체 조건이 전부 다 틀리기 때문에 줄 길이를 똑같이 한다는 거는 틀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줄 길이를 어떻게 잡냐? 일단 초리실을 묶고 어떤 낚싯대는 똑같은 기준입니다. 이게 경질일 수도 있고 연질일 수도 있지만은 제일 편하게 돌려치기를 하지 않는 이상 앞치기를 하는 영상에서는 아마 제 줄 길이를 잡는 건 제가 정할 거예요. 일단 초리실을 묶고 거치를 합니다. 만약에 원줄이 이렇게 쭉 있으면 쭉 잡아 당기겠죠. 원줄을 쭉 늘어뜨렸을 때 낚싯대를 던지는 자세를 잡고 쭉 당겨 봅니다. 쭉 당겼을 때 안 나갈 것 같은데 하면 더 짧게 잡으세요. 더 짧게 잡으시고 쭉 당겨 보세요. 튕겨 나갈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납니다. 거기서 한 뼘이에요. 한 뼘. 한 17cm, 15cm 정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딱 한 뼘입니다. 그쪽을 잡으시면 여기가 나에게 맞는 줄 길이가 돼요. 다만 한 뼘을 했을 때 한 번 더 당겨 보세요. 당겨 봤을 때 튕겨 나갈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면 안 됩니다. 튕겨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났을 때 그 줄을 잡고 한 뼘 15에서 17cm 정도 간격을 잡고 다시 줄을 잡고 당겨 봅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줄을 잡았을 때 앞으로 나갔을 때 이만큼 한 뼘 이상이 앞으로 나갑니다. 이 텐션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 텐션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뼘이 제일 중요합니다. 줄이 튕겨 나갔을 때, 당겼을 때 튕겨 나갈 것 같은데 라는 곳에서 한 뼘, 이쪽 한 뼘이 내 낚싯대 줄 길이 관리하는 데는 이게 딱 최적화예요. 그리고 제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왼손이에요. 김프로님 말대로 했는데 앞치기를 했는데 잘 안 돼요. 어떨 땐 되고 어떨 때 안 나가고 막 이렇습니다. 그럴 때는 이유가 뭐냐면 왼손이에요. 캐스팅을 했을 때, 앞치기를 했을 때 제자리에서 탁 놔줘야 이게 텐션을 먹고 앞으로 쭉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은 제자리에서 놓고 어느 날은 앞에서 놓습니다. 보통 줄을 잡고 당겼을 때 이렇게들 잡으세요. 이렇게 잡으면 방향이 정확하게 날아가지가 않아요. 요 정각에서 내 허리, 내 바지 주춤에서 잡고 밀었을 때 탁 놔줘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포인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줄을 막 이렇게까지 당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줄이 길면 바늘이 바지에 걸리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왼손은 제자리에 두시고 오른손은 거치를 하시고 팔을 쭉 폈을 때 요 정도 나갔을 때 톡 놓으세요. 그럼 쭉 미세요, 팔을. 이렇게 끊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치는 것도 아닙니다. 팔을 끝까지 쭉 뻗으셔야 돼요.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캐스팅을 하실 때는 두 가지 기억하시면 돼요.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줄을 놓는다. 제자리에서 줄을 놓는다. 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연습은 많이 할 필요 없어요. 하루에 10번, 하루 10번씩만 정확하게 하는 것만 몸에 익으면 다음에 캐스팅 할 때는 문제없이 나갑니다. 일단은 실전편으로 제가 캐스팅 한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잡은 것은 50대입니다. 50대 지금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50대를 잡고 있는데 이 친구 또한 똑같아요. 줄을 잡고 제자리에서 줄을 파는 데서 딱 놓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60대도 지금 제가 낚시하는 곳이 지금 새순이 올라와갖고 아주 바닥 찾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도 붕어들이 새순을 좋아하니까 여기 하는 것 같아요. 똑같이 60대도 잡고 줄을 쫙 잡은 상태에서 쭉 밀어줍니다. 그리고 툭 놓으시면 돼요.
낚싯대는 드는 힘만 있으면 어느 정도는 다 던질 수가 있습니다. 60대든 70대든 80칸이든 다 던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이 제자리에서 놓는 거를 못 하시고 요렇게 놓으세요. 요렇게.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놓으세요. 줄은 텐션 잡기 위해서 끝까지 당겼다가 놓는 건 여기다 놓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자리에서 탕탕 놓으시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른손 또한 이렇게 끊으시고 이렇게만 나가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쭉 피셔야 됩니다. 쭉. 채비에 관해서 문의들도 많이 하시는데 채비는 자기가 원하는 채비를 쓰시면 됩니다. 제 채비로는 지금 6홍가 기준 지금 3g, 지금 3g 납을 좀 쓰고 있고요. 줄 길이는 한 30cm 정도를 지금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제 기준입니다. 이거는 뭐 따라 하시든 안 하시든 뭐 본인 마음이니까 그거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길 바래요. 일단 낚싯대 기준으로 앞치기 하는 그런 문제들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던지 아니면 간지레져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에 문의를 주시면 제가 1대1 대화 창구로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는 정확한 자세에서 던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줄이 누가 봤을 때는 짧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짧은 게 이게 줄 길이를 해서 앞치기를 잘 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두 번째는 랜딩이에요. 내가 만약에 고기를 잡을 때 줄 길이가 길어요. 줄 길이가 길으면 랜딩을 딱 하는 순간 옆으로 다 감습니다. 낚싯대 성질이 다 틀리기 때문에 랜딩을 했을 때도 연질, 경질, 뭐 경질에도 뭐 중경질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줄 길이가 길다 보면 사이사이로 고기들이, 힘센 고기들은 옆으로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최적한 줄 길이를, 이 낚싯대에 맞는 줄 길이를 선택을 하셔갖고 랜딩을 하셔야 정확하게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줄 길이 또한 길게 하지 마시고 정확한 낚싯대에 맞는 줄 길이를 선택을 하셔서 낚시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문의점이 오시면 그거를 갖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